여기서 빛이, 빛이 많이 필요한 잎이 있고 빛이 적게 필요한, 혹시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니? 빛을 많이 필요한 식물들. 빛이 적, 어?
잎이 큰 잎이 큰.
어? 아, 잎이 큰 종류겠지. 생김새겠지. 보통 양지식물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니?
아,
아, 진짜 미치겠다. 그럴 수 있지. 양지식물. 얘는 음지식물. 들어는 본 적 있죠?
네.
양지식물은 햇빛을 많이 필요로 하는 식물들을 양지식물이라고 하고, 빛이 그리 많지 않아도 되는 식물들을 음지식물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여기서 다른 건 몰라도 여기서 울타리 조직이 울타리 조직이 얘는 굉장히 발달되어 있음이 눈에 보일 거고, 여기선 미발달이 되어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유추해 볼게. 그럼 이 울타리 조직은 어떤 조직이야?
빛을 받는
식물이지. 얘는 광합성에 관여하는, 관여하는 조직이지 않을까? 광합성을 많이 한다는 건 빛을 받아서 많이 만드는 거니까 빛이 많이 필요해. 울타리 조직인데 발달됐어. 빛을 많이 해서 광합성을 많이 하는데 필요한 거지. 이해가 됐나요? 한 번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부분은 아닌 듯 싶어요. 그 다음에 온도와 생물. 온도. 추운데 살면 혹시 자, 잘 봐. 이제 대표적 누가 있냐면 사막 여우 생김새 본 적 있죠? 사막 여우 사이즈가 한 요 정도만 해. 요 정도만 해. 그냥 음, 강아지로 따지면 중견, 소견, 대형견 중에 소형견하고 중견 사이 정도? 근데 북극 여우는
좀 커요.
좀 큰 거 느껴져? 근데 사막 여우는 뚱뚱해, 되게 날씬해.
날씨
되게 날씬하고 팔다리가 길고 귀가 굉장히 크지.
커요.
근데 북극 여우는 일단 덩치가 크고 팔다리가, 다리가 어떨까?
짧아요.
짧아요. 귀는 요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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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해.
짧, 작아요.
왜 그럴까?
열 많이 안 내.
맞아요. 더운 지방에 사는 애들은 열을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표면적을 넓히고 싶은 거야. 그래서 덩치는 작은데 팔다리 길고 귀를 크게 해서 열 방출을 더 많이 하게 해주기 위해서. 근데 이제 북극 여우 같은 경우는 춥다 보니까 에너지가 적잖아. 그러니까 열 방출을 막기 위해서 표면적을 최소화시키려고 노력한 거지. 그래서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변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식물 같은 경우도 양지식물. 아, 여기서 또 하나.
너희들 음, 가을 되면 뭐 놀러 가지 않니? 무슨 구경하러 간대?
단풍.
단풍 구경하러 가죠. 그 단풍이 지나면 이제 뭐가 나와? 낙엽이 지지. 그거 되게 우와 운치 있다 이쁘다 막 이러는데 사실은 되게 슬픈 일이야. 왜냐면 여름에서 이제 가을로 가게 되면 광합성을 하는 햇빛의 양이 적으니까 광합성을 잘 못할 거 아니니? 식물 입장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면, 그런데 광합성을 하려고 봤는데 햇빛이 적어. 그러니까 다 못한단 말이지. 근데 날씨가 추워지고 있잖아. 근데 식물들도 체온 유지를 해줘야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면 광합성에 가, 관여하는 엽록소가 있거든. 그 엽록소를 계속 두면 얘를 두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가 과잉이 되는 거야. 쓸데없이 쓰이는 거야. 햇빛은 적게 들어와서 광합성은 적게 하는데 얘를 유지하는 원료가 많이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내 몸의 일부, 식물 입장에서 내 몸의 일부인 엽록소를 파괴시켜버려요. 내 몸의 일부를 죽여버린다고. 그래서 파괴되면서 엽록소가 파괴되면서 색깔이 띠게 되는 거야. 그게 단풍인 거지. 식물은 자기 살겠다고 자기 몸의 일부, 아, 너희들 동상 아니 동상? 동상 걸려본 적은 없을 거야. 동상이 뭔지는 알지?
네.
동상이 어디 걸려? 옆구리? 허벅지? 발끝? 손끝? 귀끝? 코? 요런 데거든? 왜냐? 왜 동상이 추워? 그러면은 추우면 여기가 표면적이 넓고 심장에서 멀잖아. 그럼 혈액을 이쪽으로 보내줘요. 보내서 따뜻한 온기와 에너지를 주고 그거를 다시 돌려받아. 근데 추워. 그러면 갔다가 돌아오면 어떤 애가 오겠니? 혈액이. 차가운 애가 오겠죠. 그럼 내 몸이 어때?
추워요.
그렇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맞는
그래요. 멈춰버려요. 얘를 죽여서라도 여기를 살리려고. 그게 동상이야. 이거 얘기하니까 너도 오 막 이런다. 식물이 단풍이 되는 건 지금 이와 똑같은 논리인 거야. 식물은 살겠다고 자기 몸의 일부를 파괴시키는데 와 좋다 이러고 있다고. 이 나쁜 것, 이 잔인한 것들. 근데 날씨가 더 차가워져. 그러면 이 파괴 정도 가지고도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때? 내 몸의 일부를 잘라내는 거예요.
떨어져.
그게 낙엽인 거지. 역시 가을은 낙엽이지. 이 식물은 살겠다고 자기 몸의 일부를 잘라내고 있는, 우와 얼마나 몬, 잔인한지 알겠니? 난 솔직히 이러면 안 되는데 좀 불, 불만인 게, 봄 그러면 제일 무슨 꽃 구경 많이 가?
벚꽃.
벚꽃이 어느 나라 국화인지는 아니?
일본.
그건 국화가 아니래요.
그게 애매해. 이게 되게 애매한 게 뭐냐면 국화 중, 아니, 이게 벚꽃 중에도 종류가 있거든.
아,
근데 일본이 제일 좋아하는 그 벚꽃이 원산지가 우리나라 거야. 벚꽃의 스타일이 있대. 근데 우리나라에 벚꽃이 되게 많지 않니? 그건 다 언제 만들어진 거야?
일제강점기.
일제강점기.
그때. 그거를 굳이 그렇게 둘 필요가 있었을까? 너들 벚꽃 되게 이쁘지만 그거 그 잎사귀가 요만해가지고 떨어지면 되게 불편한 건 알지. 이쁘긴 해, 솔직히. 근데 그거를 굳이 그렇게 둘 필요가, 다른 꽃들도 많지 않아? 아니, 그거 심을 때 무궁화 심으면 안 돼? 무궁화도 종류별이 얼마나 많은데, 이쁜 거 얼마나 이쁜데 왜 굳이 그걸 유지하냐고. 왜겠어?
돈 그 가치가 있어요.
해방, 해방이 되고 일제 앞잡이 노릇했던 새끼들을 처단하지 못하고 다시 재등용한 이승만 정권 때문인 거잖아. 그럼 독립운동했던 사람들이, 너희들 모르겠지만 역사에는 기록을 되게 되게 숨겨. 일제 앞잡이 노릇하던 애가 다시 정치에 온 거야. 경찰이 되고. 그러니까 독립운동한 사람들을 또다시 탄압해요. 해방이 돼서도. 그리고 가진 자들이 일제 슬하에서 살았잖아. 그러니까 그런, 그런 애들이 일본을, 일본을 거부할 이유가 없지. 일본의 혜택을 받고 살았던 애들인데 생김새는 태어난 건 조선 사람인데, 야, 뭐라는 줄 알아? 어떤 미친놈은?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 우리나라 조선인이, 조선인 일제시대 태어났어. 그러면 조선인이야, 일본인이야?
조선이
그걸 조, 일본인이라고 말하는 새끼가 있다니까? 정치권에.
네?
걔네들은 태어날 때서부터 일본의 혜택을 받고 산 사람이야. 그럼 일본이 좋아, 나빠? 당연히 좋은 나라 아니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왜 빨, 너는, 야, 너는 어떻게 일제 앞 친일 같니? 걔는 이해를 못하는 거야. 이해가 돼? 가끔 그런 생각 안 들어? 왜 쟤는 저러지? 왜 일본한테 왜 저렇게 고개 숙이고 그러지? 왜 걔네한테 혜택 받고 살았는데 걔네가 좋은 애인데? 그럼 걔네한테 잘해, 잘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이해가 되니? 일제시대 때 일제 앞잡이 노릇을 한 것도 잘못이지만 더 큰 잘못은 해방이 되고 일제 앞잡이 노릇했던 애를 벌을 주고 독립운동했던 사람을 칭찬해주고 좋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해야 되지 않니? 그걸 안 하고 여전히 독립운동했던 사람들을 탄압을 하고 일제 앞잡이 노릇한 애가 지금까지 있었던 거야. 그 새끼들의 자식 새끼들이 여기까지 우리나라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잡고 있는 거고. 그러니 당연히 일본의 우호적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그게 아니야 라고 덤벼면 이상한 놈 되는 거야. 그러니까 홍범도가 공산당이야 이딴 소리 나오고 앉아있는 거야. 음, 생태계를 하는데 갑자기 이런 말이 나오네. 그러니까 일, 친일하는 사람을 뭐라 하지만 얘는 뼛속까지 한국 사람, 태어난 것만 한국 사람이지 얘는 일본인인 거야. 그러니까 자기 나라 자국을 좋다고 말하는 게 잘못은 아니잖아. 화낼 필요가 없는 거지. 우리랑 다른 민족인 거니까. 한국말을 하는 것뿐이고 한국 국적을 가진 거지 얘는 일본 사람인 거야. 이해가 됐니? 그러니까 서, 미, 화낼 필요도 없어. 얘는 그냥 일본, 일본 새끼 취급하면 되는 거야. 어, 쪽발이 새끼 이러면 되는 거야. 알겠니? 그딴 거랑 섞이지 마. 그럼 논리에서 우리가 밀린다? 왠 줄 알아? 걔는 가졌거든. 돈을 가졌거든. 광복절 때 일장기를 들어. 광복절에 태극기 달지 않니?
네.
어떤 미친놈이 일장기 달았잖아. 아, 몰라? 광, 작년인가? 올해, 아, 올해인가? 아, 작년에 광복절 날 팔월 십오일 날 일장기 기-, 개항했잖아. 아파트 진해 앞에다가.
누가요?
어떤 미친 일본인이. 국적은 한국인데 일본 사람이야. 근데 유관순은 조작한 거래. 생각이 다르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 한번 끊었다가 또 가도록 할게요.